페더럴웨이 이마트가 신세계 뉴월드로 새롭게 오픈, 음식점 납품 도매 가격으로 소매 판매도 실시합니다. 신선한 야채, 냉동식품, 싱싱한 육류, 생선류, 각종 식재료와 다양한 음료팩, 곡물과 건나물, 라면 등을 새로워진 신세계 뉴월드에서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세요. 206-653-7754 신세계 뉴월드.
한국의 IoT 혁신센터 한국인터넷진흥원 키사와 워싱턴주 테크놀로지 협회 WTIA가 워싱턴주 한인 상공회의소의 협조로 상호 업무 협약 체결식을 가졌습니다.
13일 월요일 오후 3시 30분부터 월드 트레이드 센터 4층에서 열린 업무 협약 체결식에는 영사관에서 문덕호 총영사와 윤찬식 영사가 참석했으며 워싱턴주 정보통신부와 워싱턴주 상공회의소, 시애틀시 경제 담당 의원실, 아마존 웹서비스 회사, 클라우드 하드웨어 서비스 등에서 참석해 한국과 워싱턴주의 사물 인터넷 성장 등 개혁적인 인터넷 개발에 상호 협조하기로 협약에 사인했습니다.
사실은 이번 기회가 어떻게 보면 그 워싱턴주도 그렇고 저희 한국의 이제 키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그 글로벌 기업들하고 저희 이제 스타트업 중소기업들하고 같이 이제 matchmaking하는 역할들을 해주고 있는데 아직 그 해외 쪽으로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이제 협력하는 기관은 아직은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번이 첫 이제 저희가 결실을 맺는 예, 그 이제 행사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앞으로도 좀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뭐 이제 국내 스타트업들이나 중소기업들이 이제 뭐 미국 쪽에 진출하는데 아마도 이제 그 워싱턴주를 통해서 아마 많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실리콘밸리도 많이 나가고 있지만 또 시애틀에서도 지금 IT 기업들이 많이 지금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국내 기업들하고 많이 좀 협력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좀 마련된 것 같아서 매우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 본부 키사의 사물인터넷 혁신센터 김종표 정책기획총괄은 한국의 기술과 워싱턴주의 기술 협약으로 많은 성공적인 개발이 이루어지기를 희망했으며 WTIA의 마이클 슈출러 사장은 8,000개의 중소 IT 회사가 2만 5천 명의 고용 창출을 하고 있는 워싱턴주의 IT 업체들은 오늘 협약식으로 이제 작은 첫걸음을 내딛었지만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은 무한함을 알렸습니다.
지금 그때 이제 IT 그 한국하고 PNW 서법이 그 IT 포럼 후에 사실은 그때 이제 기조연설자로 나오셨던 키사의 이노베이션 센터, IoT 이노베이션 센터하고 지금 이쪽 워싱턴주에서는 WTI 쪽에서 이제 MOU를 하시겠다고 하셔서 저희가 그 중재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침 이제 그 결과가 나온 것 같고요.
문덕호 총영사는 인사말에서 업무를 진전시켜 나가는 데 있어 모두에게 시애틀 총영사관이 후원함으로 많은 업무가 이루어져 튼튼한 경제 받침이 되기를 바랬습니다.